자, 이번에는 잠언에 대해서 한번 다루겠는데요. 잠언은 우리가 지혜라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언의 구조는 지혜 맞습니다. 어떤 지혜냐? 복을 얻는 지혜예요. 사람 이름 중에는 김지혜, 이지혜, 박지혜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복을 얻게 하는 지혜예요. 어떤 복일까요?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전반부는 1장에서 9장으로요. 지혜 근본에 대해서 다룹니다. 주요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속사적인 내용이 분포되어 있고요. 신학적인 지혜를 설명하고 있다면, 후반부에는 잠언 10장에서 31장의 내용인데요. 지혜의 실천을 말합니다. 이거는 구속사적으로 그리스도의 삶을 말하는 거고요. 실천적인 지혜를 말합니다. 자, 그럼 잠언은 어떤 책일까요? 아까 말했듯이 잠언은 지혜에 대한 책이죠. 그런데 어떤 지혜냐? 복을 얻는 지혜죠. 그럼 복이 도대체 뭡니까? 그 복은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지혜 복음서를 말합니다. 잠언 1장 7절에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9장 10절에 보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했습니다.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결국 무엇을 말합니까? 근본은 뿌리를 말합니다. 사람의 본분, 사람의 뿌리는 뭡니까? 지식과 지혜를 통한 본질적인 삶을 말하는 것인데요. 우리의 지식과 지혜를 총동원하는 그 뿌리적인 삶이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잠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언을 기록한 목적은 뭘까요? 예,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내용입니다. 왜 지혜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까? 할 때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사람들은 자기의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얼마든지 하나님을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들은 순종할 수 없었기에 불순종하고 멸망했다 하는 얘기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불순종을 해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게 만드는 이야기의 핵심이 로마서 1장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순종할 수 있을까요? 임마누엘 그리스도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순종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복음에 말했듯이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는 복음, 그리고 그것이 고린도 전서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 고린도 전서의 복음은 십자가의 도를 알게 하는 성령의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중요한지요. 경외하고 순종하고 사랑하는 이야기는 창세기 22장 12절, 신명기 4장 10절, 요한복음 14장 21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순종할 수 있다면 그것을 경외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것을 경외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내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순종이죠. 순종하는 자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사람이 스스로 못하기 때문에 임마누엘 예수님이 그렇게 살게 만든다는 것이죠. 자, 그러한 삶을 사는 내용이 이제 후반부의 내용이죠. 10장에서 31장까지는 그리스도의 삶이에요. 그리스도의 지혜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잠언의 기록 목적은 아까 말한 대로 생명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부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건 또 다른 말로 잠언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고 잠언 19장 23절에 말하고 있고요. 가장 지혜로운 자는 생명을 그 마음에 둔다라고 말했습니다. 잠언 10장 27절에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언을 살펴보게 되면 그 의인과 악인이 대조적으로 나오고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대조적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은 똑같은 의미입니다. 예수가 있는 사람은 의인이고 예수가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예수가 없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고 악인이라는 것이죠. 머리가 좋고 나쁜 것이 지혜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머리가 좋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머리가 나쁜 사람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잠언이 말하는 것은 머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잠언의 지혜는 예수가 있으면은 의인이고 지혜로운 사람이고 예수가 없으면은 악인이고 미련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리 똑똑해도 그는 지옥에 갈 것이기 때문에. 조금 미련해도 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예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10장 이후에 31장까지 번잡한 이야기들, 미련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이런 이야기들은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것입니까? 미련한 자는 어떤 길을 가느냐, 지혜로운 자는 어떤 길을 가야 하느냐 하는 이야기를 잠언 후반부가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4장 12절 또는 16장 이런 데서 있는 말씀들이 어떤 얘기냐, 이 미련한 사람들은 자기가 가는 길이 옳은 길이라고 생각하지만 필경 사망의 길이기 때문에 그들은 땅에 뿌리를 두는 미련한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들은 재물에다 소망을 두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어떤 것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 사망의 길이다. 미련한 사람이 선택하는 것이죠. 지혜로운 자는 어떤 길을 갑니까? 잠언 15장 24절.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의 길로 말미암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 음부를 떠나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미련한 자의 길은 지혜로운 자가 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결론을 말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왜 미련한 자처럼 사냐 이 말이시죠. 의인이 왜 악인처럼 사느냐, 예수 있는 자가 왜 예수 없는 자처럼 사느냐 하는 이야기가 결론입니다. 예수 있는 자, 생명이 있는 자, 말씀이 있는 자는 뿌리를 하늘에 둬야 되는데 왜 재물에 두냐 이것이죠. 결국 잠언의 지혜는 땅에 사는 방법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하늘을 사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약삭빠른 지혜가 아니라 본질적인 지혜, 말씀이 생명처럼 사라지는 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을 통해서 그런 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